자, 안녕하세요. 좀비그이 이 일곱 번째 실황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이어서 하기. 자, 여기까지 했고, 오, 벌써 얘가 도착했나봐요. 음, 됐다. 자, 여기까지 했고, 여기까지 모아놓긴 했어요. 음, 먹이를. 아, 과연 엔, 첫 번째 엔딩이라도 볼 수 있을지 음, 확인해 볼까요? 내가 망설이고 있는 걸까? 분명히 그럴 리는 없어. 좀비보다 인간이 좋은 거야? 그래, 그게 너의 대답인 거네. 어, 어머, 뭐지? 표정이, 어머머, 뭔가 귀엽다. 그쵸? 아, 귀여워. 사진? 나의 이 순간을 찍어, 찍으려고? 음. 너의 이름, 아름다움도 시간 지나면 없어지지. 음, 그렇긴 하지. 나이 들면, 어? 너는 좋은 눈물을 하고 있, 눈을 하고 있어. 좋은 눈? 고마워. 어째서 나인 거야? 왜 날 선택한 거야? 글쎄. 으, 배가 말려버려. 물을 좀, 음, 배가 고픈 듯, 듯하다. 인간의 내면을 볼 수 없지만 내 속을 훤히 들어. 그쵸? 넌 나를 기억할까나? 아니야, 잊어버릴 거야. 난 사진 안 좋아해. 마음에 새기면 그걸로 충분해. 난 내가 무서워 무서워. 전부를 찌- 매로해. 어, 무서워? 무서워하지 마. 음, 점점 나아지는 모습. 어, 이제 세 개 남았네. 세 개 변신. 스토리도 세 개 남았고, 음, 과연 엔딩을 어, 볼 수 있을지. 어, 요미야. 아, 아, 네. 우리 강, 우리 고양이가 울어서요. 음, 한번 먹여볼까요? 쭉쭉쭉 잘 먹는다. 어디까지 채워지려나? 어디까지 채워질까나? 뭐 금방 사라진다. 또 열심히 또 모아야 할 판국이 맞나? 음? 엔딩을. 어, 어, 어. 당신에게 사랑이란 무엇? 왜 이렇게 선택지를 많이 주는지 모르겠지만 말로 표현할 수 없어. 그래, 그게 너의 대답인 거네. 편집해야겠군요. 아무튼 여미 까꿍. 우리 요미가 제 영상 찍는 모습을 계속 쳐다보시네요. 네. 아무튼 되게 귀여운 소년 좀비가 또 나왔네요. 오, 이제 두 개. 이 상태로 엔딩 볼, 하나를 보고, 하나를 볼, 보겠군요. 내, 내 냄새가 좋아. 오, 너는 몰라. 나의 기분, 나의 생각, 인간에겐. 인간의 흔적이 없어. 도대체 여긴 어떻게 된 거야? 난 모든 걸 원하는데. 존재, 너의. 우와, 나 이게 오른 자국이 뭐 이 정도야. 나머지 한번 읽어보도록 해요. 사랑이라, 호기심, 이렇게. 음, 되게 귀여운 소년 소년이. 음. 어. 첫 번째 거, 두 번째, 오, 세 번째. <laughs> 음. 어, 해골. 이런 식으로 막 변신을 했었죠. 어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변신을 했네요. 이제 두 개만 남았는데, 어, 또 열심히 모아야겠다. 오, 소년, 소년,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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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이거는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도록 해요. 다 이야기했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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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버렸다. 귀엽죠? 응. 아우, 귀여워. 오십사 개. 한참 멀었어요. 아직. 두 개 또 하려면 시간이 또 걸리겠네. 음. 오늘은 그럼 또 실황 좀 짧게 또 시-, 해야겠네요. 어우, 짧방.